와, 철길에 이게 예전 수인선 철길이죠. 카페도 있고 이렇게 공예 체험하는 곳, 무슨 공방도 있고. 오, 잘 해놨는데? 야, 여기는 안산의 고잔역하고요, 중앙역 사이, 어, 요 맞은편이 저기 보이는 곳이 고려대학교 병원이에요. 어, 저기 사이로 글자 보이죠? 화살표 찍을게요. 고려대학교 병원이 있고요. 시청이 여기서 한 십 분 정도 걸리는 것 같아요. 여기 이렇게 스테이션 A라고 운영 사무실도 있고 잘 꾸며놨네. 어, 그런데 여기 이게 경기도 아니면 안산이야. 경기도하고 경기도인가 보다. 예전에 그 행복주택 짓는다고 여기가 철도청 유휴부지거든요. 부지, 이게 철도청 부지라서 함부로 뭘 할 수 없는 그런 부지인데, 여기다가 옛날, 어, 오래된 <laughs> 저 무궁화 열차인가 그런 거 갖다 놓고 여기 앉아가지고, 어, 공방도 하고 그러라는 거지. 그리고 여기다가 또 컨테이너를 쭉 이렇게 해가지고 컨테이너가 저 아래서부터 해가지고 하나, 둘, 세 개고 저쪽으로도 네 개, 다섯 개 뭐 쭉 몇 개 있는 것 같아요. 와, 여기다가 창업지원센터 해서 처음 창업하는 사람들 와가지고 임대료도 무척 싸겠죠? 어, 원스톱 지원센터 이렇게 써가지고 여기서 영업도 할 수 있고 처음 시작하라는 거죠. 아, 좋네요. 좋아요. 그런데 첫 창업하는 사람들이 거지야? <laughs> 옛날 무슨 청계천 다리 밑에서 무슨, 어? 그러는 거냐고요, 이게. 이게 뭐야. 그리고 이런 데다 카페를 만들어 놓으면은 여기 누가 와요? 어떻게 와요? 이거 말도 안 되는 거 아니에요? 오, 이거 공무원들, 아, 이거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발상 자체가 이거 너무한데? 이러면 안 돼. 이러면 안 돼. 어? 본인들이 직접 와가지고 직접 여기서 근무해보고 실제 동선도 이게 뭐 지하철역 저, 저기 저 멀리 보이잖아요. 지하철역하고 바로 연결이 된다면 또 모르겠어. 어, 바로 연결된다고 할 수도 있겠네. <laughs> 바로 앞에가 <laughs> 고잔역이니까. 아무리 그렇다고 해도 그렇지. 이게 뭡니까 이게. 어? 이, 아, 정말 진짜 여기 오셔가지고 청운의 꿈을 꿈, 꿈을 가지고 오셔가지고 창업 처음 시작하신 분들은 아, 정말 아, 정말입니다. 정말이에요, 진짜. 아, 진짜. 왜 이래, 왜 이래. 아, 이거 좀 발상 전환 하셔가지고, 이 건물, 이게 아마 철도청 부지라서 건물도 지을 수 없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컨테이너 갖다 놓고 이런 걸 거예요. 아, 이런 걸 하지 말고 그냥 공원에, 공원. 공원 하면 되지. 공원을 쭉 해서 이쁘게 만들어 놓으면 사람들이 지역 주민들 왔다 갔다 하고 그럴 수 있으면 되는 거지. 이게 뭐야. 또 그리고 또 위에 기차 맨날 지나다니는데 여기서 무슨 녹음 작업을 할 수 있어요? 아니면 고객 상담을 할 수 있어요? 이게 뭡니까 이거 진짜. 아, 갑자기 열받았네. <laughs> 뭐 사람이 있긴 있다. <laughs> 어, 여기, 여기 오신 분들 그래도 빨리빨리 뭐 잘 하셔가지고 다른 데로 나가실 수 있게 처음 그래도 뭐 이거라도 그런 생각 하시나 모르겠다. 아, 공무원분들 좀 신경 좀 써주세요. 아, 화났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을 눌러주세요. 시청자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 응원하는 댓글은 정말 힘이 됩니다. 그런데요, 마음에 상처 주는 악플은 정중하게 사양해요. 은성이가 잉잉잉잉 하고 울어요.